근데 지금은 확실한 건 강세장이에요. 지금 강세장이라고 말하지 않는 사람은 이상한 거예요. 지금 강세장이에요. 오늘도 조정이 나왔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상승장에서는 조정의 깊이가 깊어질수록 반등은 더욱더 가까워지고 반등은 더욱더 가파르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걸 오늘 또 한번 보여주는 장이었죠.
슈퍼개미 이세무사가 직접 하는
속성 강연, 단기급등 종목 잡기, 수강생들의 선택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세무사님하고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를 만난 게 저한테는 기회이지 않을까?
수강생에게 실력을 인정받은 전문 강사진. A부터 Z까지 놓치지 않는 슈퍼개미 노하우 전수. 지금 고민 중인 당신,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선착순 마감됩니다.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이렇게 연말 인사라도 하는 시간 가져.
하나도 안 떨리더라고요. 위원장 떨립니다. 희망과 꿈과 성장을 의미하는데요.
아주 초기에.
교수님,
어, 연정씨 왔어요?
오늘 시장 어떤가요?
아, 오늘 시장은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해바라기 탈을 쓴 보람이 있는 하루였다. 어, 왜냐면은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어, 제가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어떨 때는 막 텐션이 높을 때가 있고 어떨 때는 좀 축 처져 있을 때가 있고 어떨 때는 여러분들이 축 처져 있을 거지만 기운 내라고 응원해 줄 때가 있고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요. 근데 저도 같이 처질 때는 좀 시장이 암담할 때예요. 또는 제가 막 올라갈 땐 엄청 시장이 좋을 때예요. 그리고 금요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은 암담하다고 느낄지 모르지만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웃어요. 어, 지금 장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오늘만 떨어진 거예요. 라는 걸 강조드리고 싶었던 해바라기 탈이었고, 어, 다행스럽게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러니까 이게 주식시장이 참 약간 날씨, 변덕스러운 날씨랑 비슷한 것 같아요. 막 비가 오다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해가 쨍 내리치고 또 해가 쨍쨍 내려지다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막 비가 오고 이런 게 이제 변덕스러운 장마철 날씨잖아요. 근데 지금 주식시장이 금요일날 이 점 오 퍼센트 이상 떨어졌어요. 그래서 뭐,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중심으로 해서 반도체 관련주 어, 또는 미국과의 연관성이 높을수록, 왜 트럼프가 뭐, 뭐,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저는 이제 트럼프가 말하는 거 듣지도 않으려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 뭐예요. 그게 이제 굉장히 짧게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지금 어, 뭐 삼천오백만 달러 현금으로 내놔라. 뭐, 어, 아니면 뭐 제약, 제약업종 이제 너네 백 퍼센트 관세, 또 뭐 반도체 일 대일 수출하고 현지 생산하고 현지 생산하고 외지 생산하고 일 대일 뭐 이런 거 막 말하니까 우리나라 정신을 못 차리고 금요일날 떨어졌단 말이죠. 그런데 제가 그 분명히 금요일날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강세장에서는 악재가 굉장히 짧게 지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약세장에서는 호재가 짧게 지나가고 악재가 굉장히 길게 영향을 미쳐요. 근데 지금은 확실한 건 강세장이에요. 지금 강세장이라고 말하지 않는 사람은 이상한 거예요. 지금 강세장이에요. 강세장에서도 떨어질 수 있어요. 떨어질 수 있지만 그 하락이, 약세장의 하락은 떨어지다 보면 전저점을 깨기 때문에 무서운 폭락이 기다리고 있는데, 강세장에서는 오히려 금요일과 같은 무서운 폭락이 나오면 어? 왜 떨어져? 올라가야 되는데 하고 반발 매수 세력들, 대기 매수 세력들, 스마트머니들 떨어지면 사야지, 이런 애들이 막 들어온다고요. 그래서 어, 금요일의 하락이 오늘 어, 굉장히 많이 반등이 나왔다. 한 삼분의 이 이상, 어, 삼분의 이 이상. 어, 거래소 같은 경우는 일 점 삼 번 정도 올랐습니다. 어, 거래소 이 점 사 대비 일 점 삼이니까 삼분의 이 이상 올랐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이 퍼센트 떨어졌었는데 일 점 삼 퍼센트 올랐으니까 한 삼분의 이 정도 이렇게 올랐습니다. 거래소 코스닥 삼분의 이가 올랐고. 그래서 오늘 사실은 만약에 갭하락이 나왔다면 진짜 저점 매수 찬스였는데 뭐 갭하락조차가 안 나오고 뭐 시초가를 계속 지키는 양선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뭐 계속 강할 거냐 그렇게 말하고 싶진 않아요. 왜? 우리에게는 너무나 긴 연휴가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우리 추석 전 거래일을 세볼까요? 화, 수, 목 삼 일 남았습니다. 삼 거래일이 지나면 추석 연휴인데요. 물론 중간에 샌드위치 데이 때는 주식시장이 열립니다. 금요일날. 그러면 금요일날 열리기 전까지, 이번 주 목요일까지 거래가 열리고 이번 주 금요일부터 금, 토, 일, 월, 화, 수, 목 칠 일이 지나야지 다음 주 금요일날 장이 열리거든요. 그 칠 일 여러분들이 휴가를 썼다면 열흘을 쉬는 거고, 지금 열흘을 쉬냐 안 쉬냐의 문제가 아니고, 주식시장은 어, 삼 거래일이 지나면 칠 거래일이 없이 휴가를 갖고 있다가 다음 거래일은 다음 주 금요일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오랜 휴일, 오랜 휴일이라는 건 우리가 모를, 앞으로 다가올 내일은 아무도 모르잖아요. 무슨 일이 있을지. 트럼프가 저렇게 말하듯이 어떤 일이 있을지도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주식시장이 안 열리는 칠 거래일 동안 좋은 재료가 많이 나오고 미국과 일본, 대만이 많이 오른다면 우리는 다음 주 금요일날 폭등을 하겠죠. 반대로 그 칠 거래일 동안 안 좋은 재료가 나와서 일본, 미국, 대만이 떨어진다면 우리도 폭락을 하겠죠. 또는 뭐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고 칠 거래일 동안 별거 없어, 그냥 왔다 갔다만 했어 평균적으로. 그럼 우리도 그냥 시초가 보합 출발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거는 아무도 모르겠죠. 아무도 모르는 걸 우리는 미래의 불확실성이라고 하고요. 우리는 미래의 불확실성 때문에 보험을 가입하잖아요. 근데 주식은 보험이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갖고 있던지 팔던지인데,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좀 이렇게 마음이 불안하시고 추석 때 주식 떨어지면 어떡하지? 어, 이런 생각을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은 파는 게 맞죠. 왜? 아니, 주식하는 이유는 돈 벌려고 하는 거고, 돈 벌려는 이유는 행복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인생에서 행복한 시기들이 있는데 추석 연휴 열흘은 너무나 행복한 시기 아니에요. 너무나 행복할 것 같지 않아, 은정씨?
어, 일하는 것보다는 노는 게 낫고, 특히나 추석 때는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가족들 또는 시간이 워낙 많으니까 가족들도 보고 내, 내 시간도 갖고 친구들도 보고 너무나 소중한, 어, 행복한 연휴가 기다리고 있는데 주식시장에 주식을 갖고 있어갖고 맨날 미국 주식 확인하고 아우 미국 주식 떨어졌나 어떡하냐 이런 걱정으로 추석을 보내기에는 너무 아깝다라는 거죠. 그래서 걱정이 없는 분들은 갖고 넘어가도 되고 걱정이 많은 분들은 팔고 넘어가면 되고, 여러분들이 각자의 성향에 따라 달라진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 성향에 따라 다른 것보다 더 논리적인 건 칠 일 동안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른다. 이거 무슨 일일지 모르는 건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고 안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고 아무 일도 없을 수도 있고라는 거 어, 말씀드립니다. 자, 어쨌든 저쨌든 지난주 금요일의 급락에서 오늘 좀 벗어난 하루다 뭐 정도 굉장히 빨리 벗어났고요. 대형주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어, 반도체 중심으로 떨어졌단 말이에요. 지난주 금요일날. 근데 삼성전자 오늘 일 퍼센트 상승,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오늘 삼 퍼센트 상승, 케이비금융 오늘 이 퍼센트 상승, 신한지주 이 퍼센트 상승. 아, 금융주가 좋았죠. 근데 뭐니 뭐니 해도 네이버가 칠 퍼센트 상승. 제가 뭐라 그랬죠? 어, 네이버는 구월 초 저희 언급 종목이었고요. 그리고 또 계속 지속 관심 갖자라고 말씀드리는 종목인데 금요일날 이렇게 눌림목 주더니 오늘 또 치고 나갔죠. 그래서 한번 관심 갖자라고 말씀드린 건 우리 예전에 포스터 그릴 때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이런 것처럼 꺼진 재료도 다시 보자. 네이버의 꺼진 재료들, 스테이블 코인 관련, 에이아이 대장 관련 이런 여러 가지 관련해서 또 하나 나온 게 뭐예요? 두나무 관련 어, 이런 것들 이제 재료 다 반영됐어. 아니요. 반영 아직 안 됐을 수 있으니까 꺼진 재료, 나온 재료 다시 보자. 안 나온 재료 찌라시 주고 돈 주고 살 생각하지 말고 나온 재료가 계속 더 반영될까 안 반영될까를 고민하는 거. 미노출 재료를, 미공개 정보를 막 이용하려고 찌라시 사고 어디 뭐 대주주랑 술 먹고 이러지 말고 공개된 정보를 계속 확인하자고. 왜? 공개됐지만 아직 미반영된 정보, 공개 정보인데 미반영 정보가 진짜 따봉 정보이기 때문이에요. 코스피 이백 전체 보겠습니다. 코스피 이백 전체에서 에이피알이 오늘 구 점 오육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에이피알이. 왜? 아, 에이피알 제가 늘 관심 갖고 있는, 제가 늘 말씀드렸던 여러분들, 제가 진짜 농담이 아니고요. 어떤 산업이 top pick은 기가 막히게 잡는다니까. Top pick 종목은 대장주 top pick, 가장 길게 갈 수 있는 종목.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정말 삼십 배 오르기 전부터 말했고요. 로봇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제 책에도 써놨어요. 어, 로봇주에서 대장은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런데 화장품 대장은 에이피알이라고 제가 떡 먹듯이 얘기했어. 떡 먹듯이. 누워서 떡 먹듯이. 왜? 아니 몇 달 전부터 제가 에이피알을 굉장히 많이 열여섯 종목 강의에서 언급을 했었고, 정말 올리기 전부터. 그리고 그 말을 많이 드렸어요. 엘지생활건강 아모레퍼시픽 갖고 있을 거면 에이피알, 에이피알, 브이티, 실리콘투 얘네들이 신대장인데 그 중에서도 에이피알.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말했던 구대장인 엘지생활건강과 아모레퍼시픽, 신대장 관련주인 에이피알, 실리콘투, 브이티 다 검색해보세요. 역사적 신고가를 치고 있는 종목은 에이피알 하나라는 거죠. 화장품 관련주 좋은 건 다 알아요. 근데 그 중에 one pick이 뭐냐? 방산주가 앞으로 좋아질 건 일 년 전부터 다 알았다고요. 그 중에 one pick이 뭐냐? 그게 바로 종목을 보는 눈이고요. 그 one pick을 잡는 게 바로 제가 할 일이죠. 야, 너 유튜브에서 오늘 올랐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니라고. 아니라고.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제가 에이피알을 언제부터 얘기를 했고, 어, 지난 토요일까지도 어, one pick은 에이피알이다라는 말을 계속 말씀드렸는데, 음, 아시는 분들끼리는 아시겠죠? 제가 말씀드린 거. 자, 그 다음 역시 네이버 코스피 이백에서 전고점 돌파하려고 시도하고 있는 에이아이 대장주, 스테이블 코인 대장주, 두나무 관련주, 한올바이오팜바, 제약바이오, 미래에셋증권, 증권주, 엘지디스플레이. 제가 뭐라 그랬어요? 뭐라 그랬냐고. 반전 로제잖아. 반전 로제. 반전이 뭐예요? 반도체. 전기전자가 뭐예요? 엘지이노텍, 엘지디스플레이, 삼성전기, 엘지전자, 삼성 에스디에스, 엘지 이디에스, 어, 이런 게 전기전자잖아. 전기전자. 전기전자 중에 엘지디스플레이 차트 좋다. 뭐 이런 거 너무 기본 아니에요? 차트 좋아요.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 뭐예요? 반전 로제, 반이잖아. 반. 엘아이지넥스원 방산, 삼성전기 반전 로제, 전. 전기전자, 삼성 에스디에스, 전기전자. 어, 그래서 전기전자가 굉장히 좋았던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자, 시가총액 상위 종목 다음에 보는 건 거래대금, 그 다음에 보는 건 상승률. 이 세 가지 왜 본다고요? 그날의 업종 대장을, 그날의 주목할 업종을 찾기 위해서. 그러면서 주목할 업종의 top pick 종목, 대장주도 잡는 거죠. 저는 매일 이런 연습을 하니까, 아, 요즘에 이 업종이 좋아요. 이 업종의 대장은 얘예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보다 사실 안 먹이 훨씬 좋은 거죠. 에이, 운 아니에요, 운? 그럼 운으로 올림픽 금메달 따고, 운으로 서울대 합격하고, 운으로 사업 잘 되고, 운으로 연봉 십억 받고. 그럼 우리 아무것도 안 해도 되잖아. 하늘만 바라보면 되겠네. 아유, 왜 나는 운이 안 좋지? 아유, 운이 곧 좋아질 날이 있겠네라고 하늘만 바라보고 살 건가요? 아니요. 운이 좋아야 성공할 확률이 높지만 우리는 기본빵이라고 해요. 베이직 브레드. 안 웃겨? <laughs> 우리 기본빵. 기본빵은 해야 될 거 아니야. 기본빵. Basic bread. Basic bread에서 이거 기본빵이 주식에서 뭐냐? 운이 좋은 건 당연한 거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건 한다고. 근데 그 해야 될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시가총액 상위, 거래대금 상위, 상승률 상위를 보면서 주도 테마가 뭔지, 주도 테마에서 대장주가 뭔지를 매일매일 연습하는 거고, 저는 그거를 삼십 년을 했다고. 삼십 년을. 여러분들은 지금 일 년도 아직 안 한 걸 저는 삼십 년을 했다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보다 삼십 배 더 높은 확률로 주도 테마가 뭐고 주도 테마의 대장주가 뭔지를 잡겠죠. 이런 걸 따라오시면 돼요. 자, 따라와. 계속 봅시다.
자, 그 다음 거래대금 상위를 보면은 삼성전자 다음으로 네이버. 어, 그럼 네이버는 아까 말씀드렸죠. 에이아이 대장주, 어, 원픽은 현재는 네이버겠네. 어, 그 다음 어, 제약바이오에서 일동제약이 오늘 이십오 퍼센트 올랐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삼 퍼센트 올랐고, 어, 로보티즈가 오늘 칠 퍼센트 올랐어요. 로보티즈가 뭐죠? 어, 로봇 테마. 그래서 반전로제, 반전로제가 오늘도 반도체 반, 삼성전자, 제약바이오의 제, 일동제약, 로봇의 로 칠 퍼센트, 로보티즈 뭐 이렇게 쭉 있네요. 그죠? 우리기술 투자는 뭐예요? 두나무 관련주. 에이피알은 뭐예요? 어, 화장품 관련주. 알테오젠은 뭐예요? 제약바이오주. 미래에셋증권 금융주. 하나투자증권 두나무 관련주. 그래서 두나무 관련주가 꽤 이슈가 컸고, 어, 네이버를 칠 퍼센트 올라가게 하는 재료이면서 동시에 하나투자증권이나 우리기술투자 같은 관련주들을 생성해내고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전체 종목 상승률 보겠습니다. 전체 종목 상승률에서, 어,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종목들 이외에 팍 한눈에 눈에 띄는 건 없지만 뭐 제넥신이나 에이프릴 바이오 이런 제약바이오주들이, 어, 티사이언티픽, 제이준 코스메틱, 뭐 엘엔씨 바이오 뭐 이런 제약바이오주들이 꽤 이름을 많이 올렸고, 에이피알 아까 말씀드렸고, 원익 제가 좀 좋아하는 중소형 지주회사죠. 원익 뭐 이런 정도로 상승률 상에 이름이 올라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지금 장은 상승장이 맞아요. 근데 상승장에도 급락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조정이 금요일날 나온 거고요. 오늘도 조정이 나왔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상승장에서는 조정의 깊이가 깊어질수록 반등은 더욱더 가까워지고 반등은 더욱더 가파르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걸 오늘 또 한번 보여주는 장이었죠. 금요일날 빠졌지만 오늘 갭상승의 양선을 지켰으니까. 업종별로는 저는 반전로제예요. 반도체, 전기전자, 로봇, 제약바이오. 그리고 그거는 금리 인하 시기에 적당한 포트폴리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추석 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연휴가 칠 거래일이다. 그러니까 거래되지 않은 날이 칠 일이다. 다음 주 금요일까지 금, 토, 일, 월, 화, 수, 목 칠 일이 깜깜이가 시작되는 건데, 그 시간 동안 우리는 깜깜이지만 다른 나라는 계속 장이 열리니까 다른 나라들이 폭락 또는 폭등하면 어떡하지? 어, 라고 걱정을 한다면 안 갖고 있는 게 맞고, 어, 나는 그냥 좋은 종목 갖고 있고 신경 안 쓸 거야. 갖고 있는 게 맞고, 우리는 어차피 행복하게 살려고 주식을 하는 거니까 각자의 방법대로 결정하시고요. 어쨌든 상승장은 맞다. 여기까지. 그리고 추석 전 삼 거래일이니까 화, 수, 목 삼 거래일 동안 또 한 번 출렁거림이 있을 수 있고, 그 출렁거림은 아마도, 어, 이런 거를 예상하는 하방 베팅들, 그러니까 야 떨어질 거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으니까 한번 떨어뜨릴까? 그리고 또 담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흐름에 막 휩쓸리지 말고 미리 생각해 놓자. 나 추석 전에 팔 거야, 추석 전에 안 팔 거야. 근데 공격적으로 지금 막 살 필요는 없다. 갖고 있는 거를 보유를 할 거야, 팔 거야지. 추석 전에 나는 이빠이, 어, 이빠이 죄송합니다. 이빠이, 이빠이 데스. 어, 추석 전에 꽉 채워서 살 거야 라고, 어, 굳이 생각할 필요는 없다.
여기까지 하고요. 어, 늘 말씀드렸던 강연의 정보, 온라인으로 제 유튜브를 이렇게 보시고 주말에 또 저를 비롯한 우리 회사 연구원분들이 유튜브를, 무료 유튜브를 사랑해 주신 분들이라면 너무나 좋아할 어, 지방 강연, 그리고 제 강연, 특히 제 단기 매매와 부산 강연, 그리고 십일월 일일로 예정되어 있는 건대 강연, 여러분들의 스케줄 다 빼놓으시면 너무 감사하시겠습니다. 어, 제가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은 여러분들이 저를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것이 가장 큰 힘이 되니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 백억송 시작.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화이팅!